안녕하십니까? 네, 어렸을 때 한번 소개를 했었는데요. 지금 크게 자랐고 꽃이 피고 있습니다. 네, 산 초입에 가면 이런 식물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풀을 잘 알아두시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풀 보면 쐐기풀을 닮았습니다. 네, 쐐기풀과 식물입니다. 쐐기풀과의 개모시풀이라고 합니다. 쐐기풀과 식물이지만 피부를 쏘는 그런 털은 없기 때문에 안전합니다. 네, 이 개모시풀하고 비슷한 식물들이 많습니다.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이 쐐기풀과 식물들은 공부가 필요한 분야입니다. 이 개모시풀을 비롯해서 모시풀, 외모시, 왕모시, 거북꼬리, 좀깨잎나무 등이 있습니다. 잎 모양이 다 비슷합니다. 모두 식용할 수 있고요. 또 약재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잎은 꿀풀과의 방아풀처럼 가운데 꼬리가 길쭉하게 생겼습니다. 잎은 마주나고요. 줄기는 녹색이고 잎자루는 붉습니다. 네, 봄철에 어린 잎가수는 나물로 식용할 수 있습니다. 생쌈으로도 좋고요. 또 데쳐서 무침, 볶음, 묵나물 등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큰가치 수염이 꽃이 끝물입니다. 한방에서 이 개모시풀은 지상과 뿌리를 팔각마라는 약재로 씁니다. 맛은 담담하고 성질은 따뜻하며 독성이 없습니다. 네, 여름 내내 잎줄기를 덮거나 말려서 차로 마시면 좋고요. 가을 이후에는 뿌리를 캐서 말려서 달여 먹습니다. 뿌리가 더 약효가 좋습니다. 이 개모시풀 팔각마는 당뇨병의 특효고요. 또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특히 당뇨가 심해지면 모세혈관이 막혀가면서 시력을 상실할 수 있습니다. 이 약재를 꾸준히 이용하면 당뇨가 개선되고 시력 상실을 막을 수 있습니다. 네, 눈에 좋은 약재로 야맹증에 좋고요. 시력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 지혈작용으로 하열을 다스리는 효능이 있습니다. 네, 그 밖에도 혈행이 개선되기 때문에 새살을 잘 돋게 하고요. 땀을 내서 몸속에 나쁜 기운을 내보내는 작용이 있습니다. 네, 잎줄기나 뿌리 말린 약재는 하루에 20g 정도를 1리터의 물에 은근히 달여 식후에 나눠 마십니다. 약재 양은 가감해도 좋습니다. 대추나 감초를 첨가해도 좋습니다. 오늘 개모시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